저에게 지금 대박적인 일이 하나 발생했어요. 네. 코비드에 걸려가지고 지금 가고 있어요. 집에. 아, 근데 머리는 계속 아파요, 지금. 머리가 계속 아파가지고. <clears throat> 아, 근데 목이 약간 칼칼해, 계속. 그런 게 있습니다. 어쨌든 여기 캘리포니아에서는 코비드에 걸리면 5일 동안 유급 휴가를 줘요. 일단 그 5일 정도를 쉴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일단 이번 주는 푹 쉬고 <coughs> 5일 정도를 푹 쉬고. 근데 지금 문제가 너무 바쁜데 <laughs> 제가 해야 할 일이 좀 많거든요, 회사에서 지금. 근데 아파서 그게 좀 걸리네. 내가 한가할 땐 안 아프나. 이렇게 바쁠 때 아파가지고. 근데 집에 가는 건 좋네요. 내일 일은 내일 생각하자. 타이레놀을 좀 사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 기념품도 파네. 병에 들은 건 없나 봐. 이거를 사야겠다, 그러면. CVL. 이거 뭐야? 이걸로 살까? 그냥 이거 살게요.
Place your item in the bagging area.
저는 결국 출근을 안 했고요. 이게 증상이 점점 심해지는 것 같아요. 지금 코막힘도 생기고 몸살 기운도 오고 두통은 안 가시네. 네, 어쨌든 회사에 안 가는 건 좋은데 기쁘지는 않네요. 아픈 게 있어서 약간, 약간 춥기도 하고 지금 일단 심심해서 영상 편집을 하고 있습니다. 집에서 누워있는 것만 하긴 너무 재미가 없잖아요. 할 게 없어서 방 안에만 있어야 되고 먹을 때는 부엌에 이제 사람이 없을 때 가서 먹으면 되는데 지금 먹을 만한 게 없어요. <coughs> 저는 약간 따뜻한 국물 같은 걸 너무 먹고 싶은데 재료가 없어가지고 국물만 있고. 다행인 건 지난주에 비비고 사리곰탕을 한 박스 할인 중이어서 샀었거든요. 진짜 다행이지. 근데 그 국물만 있고 건더기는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영상 편집을 해야겠습니다.
오늘로 자가격리 2일차입니다. 2일차인가? 퇴근한 날부터 따지자면 3일차고요. 지금은 어쨌든 그렇고요. 오늘은 상태가 <clears throat> 많이 나아졌어요. 일단 몸살 기운은 거의 다 없어졌고요. 그게 어젯밤까지만 해도 좀 있었거든요. 어제 저녁에 좀 괜찮다가 영상 편집도 좀 많이 하고 오늘 또 영상을 하나 올렸어요. 그래서 다음에 올릴 거를 또 지금 편집을 하고 있고, 네, 이럴 때 이런 한량놀이 해보는 거지 또 언제 해보겠습니까? 그죠? 아무튼 저는 좀 쉬다가 오늘도 놀다가 한량놀이를 열심히 즐기다가 늦게 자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7월 29일이고요. 자가격리 증세가 있고 난 4일차입니다. 아직도 코가 막히고 지금 목이 완전히 뭔가 목소리가 잘 나오는 상태는 아니거든요. 확실히 지금 말할 때 코가 막히는 느낌이 있고 <clears throat> 그리고 기침이 자꾸 나와요. 기침이 나오고 아침에 기침 한번 크게 크게 팍 했거든요. 한번 했는데 가래가 <laughs> 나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오, 당황스. 아무튼 그렇고 몸 상태는 몸살은 어제부터 이미 끝난 것 같은데 어제 자기 전에 코막힘이 너무 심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코막힘이 갑자기 또 심해져서 또 한국에서 들고 온 테라플루 파우더형? 가루형? 가루형 약이 있거든요. 낮에 먹는 것도 있고 밤에 먹는 것도 있고 다 갖고 와가지고 자기 전에 코가 너무 막혀서 잠을 못 자겠더라고요. 계속 입으로 숨 쉬니까 목은 자꾸 마르고. 그래서 테라플루 한 봉지를 타서 마시고 진짜 꿀잠 잤어요. 그 안에 수면제가 있어서 그런 거일 수도 있겠고, 그리고 그저께 제가 늦게 잤거든요. 조금 몸이 약간 쑤시고 컨디션 안 좋아서 새벽 3시까지 안 잤어가지고, 근데 낮잠은 또 안 자고 그래서 피곤한 것도 있었을 것 같아요. 어제 진짜 좀 일찍 잔 편이었던 것 같아요. 알람도 없이 또 항상 7시에 눈을 뜨지. 또 7시에 눈 떠서 제가 요즘 그 환승연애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laughs> 환승연애 완전 과몰입러. 진짜 그거 보면서 우는 사람을 이해 못했거든요. 그 패널들 울잖아요. 막 보면서. 근데 뭐 그런 상황? 그런 촬영 상황에서 누군가 울면 같이 이제 마음이 동요돼서 울 수도 있겠구나 싶었는데 오늘 내가 울었잖아. 보는데 눈물 나는 거예요, 진짜. 근데 전혀 저는 뭐 그런 추억을 할 사람도 없고 뭐 떠오르는 사람도 없는데 그냥 그 얘기에 너무 몰입이 됐어. 진짜 너무 신기하죠? 재밌었어요. 얼른 이제 다음에 올라올 것도 너무 궁금해요. 제가 오늘 5화까지 봤거든요. 근데 이제 5화에 새로운 여자분이 등장하시는데 그분 얘기를 듣고 진짜 와, 대박이다. 오늘 그랬습니다. 아무튼 지금 할 게 없어가지고 <laughs> 일단 찍어봤고 이따가 같이 사시는 그 아주머니께서, 같이 사시는 분께서 김밥을 사주신다고 하셔가지고 그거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거 기다리고 저는 VLOG를 좀 하다가 이제 그동안 뭐 게을리했던 것들, 안 했던 것들, 미뤄왔던 것들을 좀 하고 싶은데 놀아도 미루게 되네요. 영상 편집 심심하면 계속 영상 편집하고 뭐 책을 읽든지 좀 하려고요. 그러려고 합니다. 근데 공부는 끝까지 안 하네요. 김밥을 사주신 거를 먹으려고 합니다. 그냥 김밥인가? 참치였으면 좋았을 텐데. 잘 먹겠습니다.
Was it because I was the first one out, or what do you think? What do you think it was?
Yeah. It was because you were the first one.
Okay.
<laughs> You just got bad luck. But.
오늘로 확진 받은 지 6일차인가 5일차인가 화수, 목, 금, 토, 일 6일차네요. 6일차는 화수, 목, 금, 토, 일이니까 6일차네요. 오늘은 몸이 컨디션이 확실히 좋아진 것 같고 지금 코막힘만 조금 남아있을 뿐이지 나머지 상태는 다 괜찮습니다. 그래서 일단 지금이 진짜 코로나 걸리지 않았던 사람들까지 확진이 될 정도로 정말 많은 사람들이 걸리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들 정말 조심하셔야겠고, 그럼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우선 내일 출근해도 좋다는 연락을 받아서 내일 출근을 하기로 했고요. 오늘 마지막으로 혼자 놀려고 하는데 공원에 가서 영상을 하나 찍어보려고 합니다. 이럴 때 아니면 또 언제 찍어볼 수 있겠어요? 가봅시다. 목요일입니다. 드디어 출근을 하러 갑니다. 가서 검사 받고 근무 시작한다고 했으니까 일단 가보죠.
운동 끝냈고요. 오랜만에 헬스장에서 열심히 운동했습니다. 진짜 오랜만에 요즘 갑자기 덤벨 운동이 너무 하고 싶어져서 오랜만에 덤벨 운동을 했는데 뿌듯하구만요. 근데 헬스 어디다 놨지? 헬스장에서 운동하는 것도 이렇게 가끔씩 안 하다가 해주면 진짜 재밌더라고요. 찰리푸스가 그저께인가 집에서 쉬는데 찰리푸스가 인스타에다가 올린 거, 아, 인스타란다. 페이스북에다가 올린 거예요. 버뱅크에 있는 그 시어터에서 저기를 한다고, 공연을 한다고, 자기 새 앨범 노래 공연을 한다고. 근데 제가 여기서 5시에 퇴근해서 거기에 올라가면 최소 6시 반 도착이거든요. 그러면 너무 빠듯하니까 회사를 몇 시간 일찍 종료를 시켜버려야겠다. 몇 시간 일찍 업무를 종료하고 버뱅크 먼저 올라가서 이제 줄 서가지고 티켓 받고 그 다음에 입장하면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찰리가 새 앨범 관련해서 새 앨범 노래 근데 노래가 준비가 안 됐을 텐데? 모르겠어요. 어쨌든 새 앨범 공연을 한대요. 퍼포먼스를 한대. 그래서 저는 특히 이번 앨범이 너무 기대가 되는 게, 찰리도 본인 입으로 말했지만 그 전에는 다른 레이블에 있었어가지고 이제 알잖아요. 아이돌도 막 회사에 있으면은 내가 원하는 음악이 아니라 회사 입맛에 맞춰서 음악을 하잖아요. 근데 찰리도 약간 그랬나 봐요. 몰랐는데. 근데 이번에는 진짜 처음부터 끝까지 본인의 입맛대로 본인이 직접, 원래 노래를 많이 만드는 사람이지만 본인의 입맛대로 진짜 본인이 하고 싶었던 음악을 한 앨범이라서, 그래서 이번에 새로 나오는 앨범 이름이 찰리인 거예요. 본인 피셜입니다. 제 피셜 아니라. 그래서 저 막 틱톡으로, 그래서 틱톡으로 찰리가 자기가 노래 만드는 거 하나하나 과정을 다 보여주잖아요. 저는 그게 너무너무 좋아. 그래서 어쨌든 이거에 대해서 할 말은 정말 너무 잡담이라 그냥 생략을 할게요. 어쨌든 저는 그래서 찰리의 이번 앨범이 너무 기대가 되고 얼른 듣고 싶어요. 근데 새로운 앨범이 10월 7일에 나와요. 지금은 그냥 그거 뭐지? 예약? Pre 그거만 받고 있고, pre-order만 받고 있고, 일단 저는 오더를 한 상태거든요. Pre-order도 했고, 그리고 pre-order 하면 무슨 특별하게 주는 그런 거 있잖아요. 그것까지 해서 저는 미리 예약을 해놓은 새 앨범을 미리 예약을 해놓은 상태이고, 너무 재밌겠죠?
기대가 됩니다. 전 찰리 푸스가 너무 좋아요. 그런 의미에서 찰리 푸스 노래 들으면서 가야겠습니다. Attention! Play Charlie Puth Attention.
I know that dress is karma, perfume the way you were mine. You just want attention, baby.
뚜뚜루
You just hate the thought of me with someone else, making sure
아, 이 노래 왜 이렇게 좋지? 너무 좋아.
What are you doing to me? What are you doing? What are you doing?
방금 퇴근을 했고 찰리를 보러 <laughs> 가겠습니다. 어씨, 더워. 일단 지도를 그 근처로 찍어야 되는데. I heard radio. 그래서 얼마나 걸리려나? <coughs> 가보자! 찰리 보러 가보겠습니다. 일단 지금 가는 데는 LA 위쪽에 그 스튜디오 시티 그쪽이거든요. 뭐라 그래야 되지? 말 그대로 좀 막 촬영하는 방송국 같은 거 있는, 방송국 있는 동네입니다. 여기에서는 되게 큰 라디오 방송국 이름이 그 키스 FM이라고 되게 큰 라디오 방송국이 있어요. 걔네 쪽에서 이거를 해주는 것 같은데 뭐가 됐든 어쨌든 지금 anyways 찰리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잘 다녀올게요. 일단 빨리 가겠습니다. 지금 가면 3시 17분 도착이니까 주차까지 하면 3시 반 생각해야죠. 주차가 괜찮을지 모르겠어요. 어디 길거리에다가 차 버려두고 갔다 와야지.
We don't talk anymore. We don't talk anymore. Messing with these LA girls. I miss my baby. I miss my LA girl.
와, 여기 너무 더워요. 일단 행사하는 곳으로 가봅시다. 메디컬 플라자. 오, 저기 막 스튜디오 막 이런 거 써있어. 저거. 겁나 신기해. 대박이다. 제가 가는 곳은 저기 저 건물일 거예요, 아마. 여긴데.
제가 1등인데요?
Today, so.
Well, I mean, the show's not till the doors don't even open, or like we don't start checking in until like 5:30. So.
Oh yeah.
<laughs> But yeah, you're welcome to hang out. That'll be the
Hang out by myself. <laughs> Ah, okay. All right.
Trying to get my stuff put away so I don't get lost.
Is that good?
What do we have here? Floor.
Is that good?
This is like not even. It's like so chaos.
Thank you so much.
Yeah, of course. I'm so, so happy it worked out that way.
Wow.
Sure, yeah. You can be in there. <laughs> So excited.
I'm enjoying it.
Yeah,
I like doing it.
yeah.
<laughs> I'm really good at it, but I'm not seriously like I don't know. It is just hard to take in it seriously because I know they're not serious at it as well.
Yeah, so it's hard to, it's like, you know, they're not being serious.
Yeah.
Yeah.
Oh.
Yeah. Seen Love is Blind?
Oh, sure, of course.
Yeah, I've seen that one.
<laughs> Ah, really?
I've seen that one. It was so interesting.
Yeah.
Yeah.
I was going like crazy about it.
Yeah, no, I binged it. <laughs> Yeah.
Yeah, you watched everything? So, even season 2? Oh, yeah.
Yeah, season two. Season two was my favorite.
<laughs> Uh-huh.
What was that guy's name? The crazy, the mean one that everyone hated.
Crazy mean one? Who was that? I almost forgot about it.
The what was his name? I forget all their names.
Who was it?
Oh my God.
How was he like?
His name. He was the one who made a lot of mean comments to Deepti.
Oh, the Indian, the crazy guy.
Who is he? What was his name? Yeah, the Indian guy. Yeah, the crazy guy.
<laughs> What was that?
Yeah. I don't remember what his name was.
Yeah.
Yeah, but he was so
콘서트 끝났고 이제 집에 가려는데 제가 배가 너무 고파서 여기 지금 칙필레 바로 앞에 있는 곳에 왔는데요. 여기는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기다리는 데만 1시간 걸리고 그럴 것 같아서 근처에 있는 홀푸드 마켓으로 가서 먹을 걸 좀 사 먹고 집에 가려고 합니다. 아, 진짜 코앞에서 봤어요. 바로 앞에서 봤어. 너무 잘생겼어. 너무 잘생겼고 너무 너무 키가 커요. 그냥 노래 너무 좋고 그냥 다 좋았어. 진짜로 다 좋았는데요. 제가 다름이 아니라 좀 creepy한가요? 찰리 푸스가 마시던 물병 <laughs> 갖고 왔어요.
제가 그 iHeart Radio 진행자한테 끝나고 나서 물 좀 갖다 달라고, 찰리가 마신 물병을 나한테 좀 달라, 내가 좀 달라고 했더니 옆에 있던 여자들이 막 진짜냐고 막 이러면서 되게 약간 저 creepy하게 보더라고요. 하지만 상관없어! 찰리잖아! 그래가지고 어쨌든 물병을 득템을 했다. 찰리가 마신 물병이다. 이것은 구하기 쉽지 않다. 그리고 새 노래를 두 개를 들려줬어요. 하나는 Loser고 하나는 Smells Like Me였나? 그거였는데 아, 노래 진짜 좋아. Parking. 오케이. Here. The entrance. 오, 이거 좋다. 역시. 아, 근데 저는 Loser 노래가 처음부터 되게 기대되는 노래였거든요. 근데 진짜 역시 너무 좋아. 아, 그냥 듣자마자 아, 이거다 싶었죠. 아, 너무 오랜만에 또 가까이서 봐가지고 좋았네. 오케이. 이게 제가 근데 운이 되게 좋았던 게 제가 사실은 티켓이 없던 거예요. 티켓이 없는 사람이었는데 제가 1등으로 와서 섰잖아요. 근데 저랑 같이 선 바로 뒤에 여자애가 자기 엑스트라 티켓 하나, 어차피 자기 혼자 왔으니까 엑스트라 티켓 있으니까 내가 너 그냥 들여보내줄게 해가지고 저 티켓 없는데 그 친구 때문에 들어갔어요. 진짜 대박이죠. 일단 홀푸드 가서 좀 사먹을게요. 배고파. 이걸 한번 먹어보자.
Remember to scan your prime code. Insert cash or select payment type. Use PIN pad to complete transaction. Use PIN pad to complete transaction.
He said he could take it better than it should be, and he could take that. Those two right there are still close friends. Sandy loved Vin, misses Vin. He would be here in LA for